안녕하세요, 봄딩입니다. 시대가 빠르게 변하듯 어플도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현대사회에 만일 인연을 맺어주는 연애 어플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어떠실 것 같나요?
네가 누구냐고? 아델라야. 아델라 프로하스카. 미래의 월드스타야. 이 노래 같이 들어볼래? 내가 좋아하는 노래야.
전 음, 굉장히 편리하고 행복한 연애와 미래를 꿈꿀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피 제이 에스 엔 편의점 소녀입니다.
이런 질문을 드린 이유는 오늘의 게임 썸썸편의점 스토리와 연관성이 있어 질문을 드려보았습니다.
썸썸 편의점.
썸썸 편의점은 테일즈샵에서 개발한 신작 연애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전작으로 동일한 장르인 기적의 분식집으로 이름을 날린 적이 있죠.
안녕하세요, 선배. 제 이름은 편수이예요. 이번에 편의점에서 새로 일하게 됐어요.
편의점 알바생인 주인공이 어느 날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리다 발견하게 된 연애 어플 썸썸을 다운로드 받게 되며 발생되는 스토리를 다룬 게임인데요.
<laughs> 선배가 보고 싶어서 편의점에 온 건데요. 응, 피씨방 죽돌이 아니거든요. 가끔 오는 거예요, 가끔.
썸썸 어플을 켜자 세 명의 아가씨들과 새로운 인연이 시작됩니다.
썸썸 편의점.
주인공 앞에 나타난 개성이 뚜렷한 세 명의 아가씨들과 편의점에서 알바하면서 연애하는 게임이라는 거죠. 여기서 썸썸 어플은 인연을 맺어주는 연애 어플입니다.
강예나, 경호원이에요. 잘 부탁해요.
기적의 분식집에서는 신메뉴를 만들면서 여왕님과 연애를 즐겼다면 썸썸 편의점에서는 편의점 알바도 즐기며 경영도 참여하고 연애까지 즐기는 일석삼조의 재미와 세 명의 캐릭터와 연애 시뮬레이션을 즐기면서 세 명의 연애 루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무슨 일 있으면 저한테 연락해요. 아니요. 좋아하는 거 아니거든요. 그냥 신경 쓰여서 그런 거예요. 그래도 처음보단 많이 나아졌네요. 썸썸 편의점.
세 명의 히로인들은 모두 성우님들의 풀 보이스가 듬뿍 담겨져 있어 듣는 재미도 있죠. 아무래도 제가 말하는 것보다 플레이를 보는 게 더 빠르겠죠? 그럼 시간 끌지 않고 바로 플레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썸 타러 갈까?
선배, 혹시 물티슈 필요하지 않으세요? 그러면 좀 나눠드릴게요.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깨알같이 대화하는 장면 하나하나가 유행하는 단어나 돌려서 대화하지 않고 직설적으로 말하는 부분들이 있어 재미감을 주었습니다. 트렌드에 따라한 유아이나 스토리들은 꽤 재미있는 부분이었습니다. 한 명에서 세 명으로 늘어난 히로인도 공략하는 재미가 생겨 플레이와 공략하는 부분들이 좋았습니다. 기존엔 해바라기처럼 한 명만 바라봤는데 세 명 중 한 명씩 공략하는 연애 시뮬레이션이란 이런 부분에서 연애 시뮬레이션을 하는 게 아닐까 싶더라고요. 아쉬웠던 부분으로는 히로인 외모와 목소리가 유사하여 구분하기가 어려웠고 스토리의 개연성이 부족하여 몰입감이 분식집보다 덜했던 것 같습니다. 특히 편의점 경영은 있으나 마나했던 그저 미니게임 정도의 느낌이라서 경영을 하는 건 엔딩을 조금이라도 늦게 보여주고 싶었던 빠른 컨텐츠 소모를 방지하기 위한 개발팀의 노력이라고 보여졌습니다.
뭐 마실 거야? 늘 마시던 거? 난 과일주.
가장 큰 단점은 기존 기적의 분식집과 다르게 여운이 남지 않았던 부분이죠.
소주. 메인은 맥주.
다양한 아쉬움이 있었지만 강점과 아쉬움이 공존했던 게임이었습니다.
안주는 뭘로? 어, 카스테라?